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마텔 쥬라기월드 아파토사우루스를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웅장한 공룡을 합리적인 가격에 소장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특별한 혜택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팰월드 친구들을 레고 호환 블럭으로 만날 기회. 귀여운 일렉판다, 파이호, 꼬꼬닭 등 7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바른컴퓨터 게이밍 PC가 놀라운 할인으로 팰월드, 롤, 발로란트 등 인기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250GB SSD, 16GB RAM, AMD VEGA 그래픽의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오늘 바로 팰월드 피규어 키링 7개 득템하세요. 무료 배송에 당일 발송까지 귀여운 팰월드 피규어와 카드 3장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엘리빅마켓에서 23,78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팰월드 피규어 키링과 카드 3장이 득템 기회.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에 당일 배송까지 11,970원으로 팰월드 친구.